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워크북 1분 컷 특강 7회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경제 질서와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문제는 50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50번 기역. 헌법 제119조 제2항은 경제 주체 간의 조화를 통한 경제 민주화의 이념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많이 나온다 그랬죠. 개인의 기본권을 제한하는 국가행위를 정당화하는 규정이다. 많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틀리기도 많이 나오고. 니은. 국방상 또는 국민경제상 긴절한 필요로 인해서 법률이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사영기업을 국유 또는 공유로 이전하거나 경영을 통제 또는 관리할 수 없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반대 해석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긴절한 필요로 인해서 법률로 정하는 경우라면은 경영을 통제 또는 관리할 수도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디귿. 현행헌법은 소비자의 권리라는 게 있는데 이 소비자의 권리라는 게 헌법 제124조에 있어요. 그래서 소비자 보호운동의 보장 차원에서는 규정하고 있는데 기본권으로 명시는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본권으로 명시가 되려면 헌법 제10조부터 헌법 제36조에 위치해야 되는데 124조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 지문은 옳은 지문이 되겠거든요. 리을은 맞는 지문이겠죠. 이렇게 금전적 지원을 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 되니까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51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헌법 조문이 나오는데 우리 경제 질서와 관련된 조문 패턴은 비슷해요. 잘 보겠습니다. 1번 소작제도는 금지된다. 조심히 잘 봐야 되고 임대차랑 위탁경영은 허용될 수 있다. 이것을 바꿔서 낼 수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1번은 맞고 2번 건전한 소비행위를 계도하고 그 다음에 소비자 보호운동을 법률이 정한 바에 있어서 보장한다. 맞고 3번 국가는 지역 간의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해서 지역 경제를 육성 의무도 지고, 여러분들 중소기업을 당연히 보호 육성 의무가 있겠죠. 헌법에 조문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되겠고 4번 국가는 농어민의 이익을 보호한다. 맞는 지문이 되기 때문에 이 3번 지문을 이렇게 조금 쉽게 속여서 낸 문제가 되겠다. 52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많이 나오는 지문인데 1번은 헌법 제119조는 기본권의 성질을 가지지 못하고요. 그 다음에 헌법상 경제질서와 관련해서 위헌심사의 기준이 될 수도 없습니다. 그냥 일반 조항에 불과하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그래서 틀린 지문이다. 자주 나온다 그랬어요. 2번은 맞는 조문이니까 쭉 읽어보시면 되겠고 웬만하면 국민연금 제도는 헌법 위배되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맞는 지문일 거고 위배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아까 봤었던 국가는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 되니까 1번 최근에 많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1번 지문 같은 거.
53번 읽어보죠. 우리 헌법의 경제질서는 사유재산을 바탕으로 한다. 그래서 자유시장 경제질서를 기본으로 하는데 갖가지 모순을 제거한다. 그래서 사회복지, 사회정의를 실현하기에 국가적 규제와 규정을 용인한다. 사회적 시장경제 질서이다. 항상 거의 옳은 문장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2번 헌법 제 119조 이하 경제에 관한 장은 여러 가지 국가 목표가 써져 있긴 한데요. 국가가 경제정책을 통해서 달성해야 될 공익, 대체 지켜야 될 게 뭐냐라는 것을 구체화하는 동시에 여러분들 37조 2항이라는 게 기본권이 제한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경제 질서를 잘 살리기 위해서는 기본권도 같이 제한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독점 규제라든지 아니면 뭐 농어민을 보호해야 된다, 이러한 여러 가지 규정들을 통해서 우리 기본권을 어떻게 제한할 수 있는지, 그리고 뭐를 추구해 나갈 수 있는지를 구체화하고 있다, 이런 말이 거의 옳게 출제가 됩니다. 네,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최저임금 제도가 나오네요. 최저임금 제도는 8차 개정헌법에서 최초로 도입되었냐? 틀린 지문이죠. 이것은 여러분들이 뭐를 쓰면 되면은 두, 환, 비, 자, 금 모두 함께 무쟁복해를 쓰면 되는데 이 금자가 적정임금이었죠. 그래서 제8차 개정헌법에서 된 것은 적정임금이고 최저임금은 9차 때 되었다고 항상 비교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 4번 헌법이 보호하는 소비자 보호운동은 제반 권익을 증진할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구체적 활동인데 단체를 통해서 할 수도 있고 하나 또는 그 이상의 소비자가 동일한 목표로 의사를 합치하는 것도 포함이 된다. 그래서 3번 지문은 헌정사 지문이 되겠죠. 54번 1번 맞는 지문이겠죠. 수력은 특화할 수 있다. 이런 자연력은 특화할 수 있고, 자, 2번 특정한 사회 경제적 또는 정치적 대의나 가치를 주장 옹호하거나 이를 진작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선택한 소비자 불매운동은 우리 소비자 불매운동의 요건은 갖추지 못했죠. 하지만 헌법상 보호를 받을 수 없냐? 이 부분이 이제 답으로 나오게 되는데 표현의 자유라든지 이런 것들로 얼마든지 보호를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소비자 불매운동이 여기에 요건을 갖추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표현의 자유 등은 우리가 인정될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2번 지문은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 3번 관세포탈 등의 예비번에 대해서 본죄에 준해서 가중처벌하도록 하는 것은 이 정신에 부합한다라고 했죠. 혹시 최신 판례에서 이걸 밀수입으로 바꾸게 되면은 위험 판례이긴 하지만 그래도 목적에는 부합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밀수입 판례와 관세포탈 판례를 강의 시간에 좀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 다음에 4번 불매운동으로서 소비자의 권익이란 원칙적으로 사업자가 제공하는 물품이나 용역의 소비생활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상품의 질이나 가격, 유통구조, 안정성 등 시장성 이익에 국한된다. 맞는 지문이니까 2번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마 마지막 문제가 되겠는데요. 네, 56번 마지막으로 하고 이번 회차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 기본 질서다. 1번 123조 5항은 국가에게 농어민의 자조조직을 육성할 의무, 이것을 우리가 적극적인 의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자조조직의 자율동 활동과 발전을 보장할 의무, 이것을 우리가 소극적인 의무라고 하는데, 농어민의 자조조직을 적극적으로 육성해야 될 의무까지도 수행한다고 볼 수가 없다. 일단 농협이나 아니면 축협 같은 것이 없었을 때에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만들어줘야 된다. 근데 활동을 잘하면은 이 소극적 의무만 다하면 된다라는 것을 조금 속여서 낸 것이 되겠죠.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헌법 제119조 2항은 독과점 규제라는 경제정책적 목표를 정당한 공익의 하나로 명문하고 있는데, 독과점 규제의 목적이 경쟁의 회복이 있다면 이러한 것들을 수단 또한 자유롭고 공정한 경쟁을 가능하게 하는 방법이어야 된다. 맞는 질문이고, 3번 경제적 기본권의 제한을 정당화하는 공익이 헌법에 명시적으로 규정된 목표에만 제한되는 것은 아니다. 이것은 단지 예시적일 뿐이다. 그래서 다른 여러 가지 공익을 아울려서 법률 합헌성 심사를 해야 된다. 맞는 질문이겠고요. 4번은 여러분들 키워드가 있죠. 누진세를 반드시 해야 될 의무가 있다고 볼 수는 없다. 이렇게 읽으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4번은 옳은 지문이니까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경제적 질서와 관련된 1분 특강 7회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열심히 하시고 날씨 추워지는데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신 다음에 몸 관리 잘 하셔서 컨디션 계속 유지하고 열심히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